네, 오늘 현장은 지금 여기 장평의 태안 노블리안 와 있고요. 중간에서부터 지금 제거하고 올라오고 있고요. 시공은 한 번도 안 하셔서 이 변성 우레탄인데 지금 도색이 돼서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. 네, 잘 보이진 않아요. 네, 변성 우레탄이 지금 다 갈라졌고, 여기 보시면은 네, 이건 칼질을 한 거 아니에요. 예, 제가 벌어진 겁니다. 벌어진 거. 예, 일단은 제거를 싹 한번 해볼게요. 여기도 이제 하고 올라오고 있어요.
예, 이제 마지막 창입니다. 제가 설명을 안 드리는 게 맨날 똑같은 이제 반복적으로 하는 말이라 일단은 시공 과정 영상만 지금 거의 남기겠습니다. 지금 여기 이사 하신다고 탄성까지 다 뿌려 놓으셨는데 비가 새가지고 다 흘러내린 겁니다. 이 한샘 인테리어에서 지금 시공을 하셨는데 그때 한샘 인테리어에서 창 코킹도 뭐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안 하시고 계시다가 예, 장마 때 이렇게 지금 이제 뭐 페인트가 벗기다 보니까 예, 제가 부랴부랴 신청을 하시고 한 달 만에 지금 예, 공사 진행한 것 같아요. 오늘은 장평 태안 노블리안 지금 와 있고요. 공기 좋고 참 좋습니다. 지금 시공은 다 끝났고요. 지금 이제 로프 철수하겠습니다.